야, 승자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이널 화이팅! 오늘 파이널 연합 테스트인데 다들 이제 화이팅하고.
아, 왜 빨리 해? 더. 끝.
못했다고 너무 기죽지 말자 얘들아. 화이팅!
에이.
오늘은 연태날. 오늘 몇 등? 수민이만 이기죠.
오늘 몇 등 할 거야?
1등!
안녕하세요.
장비 뭐야?
장비 올.
장비가 개 좋은데?
연합실태 500등 안에 들어보겠습니다. 몇 등?
100등! 아, 선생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일이라고.
아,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일이라고.
생신 축하드려요. 보고.
안녕하세요. 야, 빨리 빨간 바지 보여줘.
기분이 어때요?
기분? 그냥 아무렇지. 그냥 너무 졸린데?
안 떨려?
응. 나 진짜 너무 잘 잤어.
체질이다. 아니, 나 아침까지 괜찮았거든? 여기 오니까 너무 떨려.
왜? 나 하나도 안 떨려. 그래서 여기 있어 지금.
저요? 저 1등 할게요, 1등! 1등!
오늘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과거의 나를 이기고 오겠습니다.
좋아요.
뭔데?
오늘 한마디 해주시죠.
스타월 안 하기.
오늘 한마디 해주시죠. 40등 하겠다고, 40등. 가볍게 그냥.
Who am I?
할 거지? 화이팅!
아니요?
에?
한번 합시다. 갑니다. 자, 빨리!
잘하고 와.
비니 어때?
너무 긴장돼요.
잘할 수 있지?
1000등 안에만 들었으면 좋겠어.
제멀은 가볍게 250 정도 뛰고, 20m는 이제 한 15초 8 정도 뛰고.
친구 없어? 네? 친구 없어? 원래 인생 혼자야.
신봉고 3학년 예쁜 지수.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요. 아 진짜 하지 마요, 진짜로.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하지
알겠어, 알겠어.
아 진짜 땀 다 식었어. 땀 다 식었는데 식은땀 나잖아요.
식은땀 나? 지금 지수 몇 등 할 거야?
1등.
1등. 예쁜 지수 1등?
아 진짜 하지 말라니까. 진짜 하지 마요, 진짜로.
아니 좀 괜찮게 나오는데?
어?
조명이 좀 괜찮게 나오는데?
왠줄 알아? 내가 잘생겼잖아. 써야지. 날 말고. 어. 이거 근데 이게 맞아? 어. 벌레 하나 남자.
네, 학생분들께서 자리에 착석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저기. 수현이도 있네.
망했어요, 제발. 아, 어떡하죠?
괜찮아. 할 수 있어.
제발.
다음 뭐야?
다음이요? 다음 좌전거리인 것 같아요.
조심해.
몇 했어?
잘 못했어요. 50.
자랑해. 자랑해. 에이. 빨리 기뻐해.
와. 그래요, 우울해요.
이야!
오, 깜짝이야. 오.
네, 기록 꼭 말하고 가세요.
어때?
망했어요.
아, 제발 못 찍었어.
아, 제 말 왜 찍어요? 최고 기록이 아닌데.
228등 때문에.
네. 저 어제 32 파울 났어요.
그건 파울이야, 신기록이 아니잖아.
메디 최고 기록.
몇?
7.5.
무조건 앞으로 나가줘야 돼, 태연아.
근데 이게 8초 89잖아요. 근데
괜찮아, 어차피 비행기 못 써.
말을 너무 서운하게. 아니,
지금 선생님이 찍는데.
레전드.
자, 뒤로 가면 노란머리 선생님. 노란머리 선생님.
아, 진짜 최악.
신기록, 신기록. 여기 10m 7점 내갈게요. 야르.
이거 누가 찍었어?
기로쌤이.
진기로?
네.
한마디 해.
이런 파울인데.
좀 더 밀어야 돼. 다음. 오이! 동국이. 마 11.
자, 붙여야 되고 한 걸음
뒤로 가는
근데 이거 울어 하면 꼭 울던데. 울지 마, 제발. 제발 울지 마. 아니, 이게 진짜 눈물이.
괜찮아. 아직 얘기하면 안 되는데.
기로쌤이 찢어. 아니, 기로쌤이 찢어버렸어요. 아니, 기로쌤이 이거 찢었다니까요. 아니, 이거 들고 있었는데.
쌤한테 전달해 내일부터 나오지 말라고.
들고 있었는데 기로쌤이 싹 가져갔는데 쫙.
시작.
저희 가서 기록 말아볼게요. 네. 그게 이제 긴장을 너무 해가지고 그거를 생각하다가 첫 발을 딱 뗐거든요. 근데 잘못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 뭐지 하고 뛰어가는데 막
어, 깜짝이야. <laughs> 와, 진짜 깜짝 놀.
오케이. 빨리 주세요.
아,
아, 이거. 빨리 주세요.
아, 진짜. 아, 저 박제하시면 안 되는데.
피켓을 높이 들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분들이 원하는 복귀를 할 수 있도록 우리 피켓을 머리 위로 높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줘.
아, 진짜 안 돼요.
저 근데 진짜 변명 아닌 변명하자면 어제 2m 75 찍었는데 살짝 여기서 못했어요.
어디서 만회할 거야?
네?
어느 종목에서 만회할 거야?
배근력이나 메디신에서 많이 하겠습니다.
믿어볼게.
네, 알겠습니다.
네, 기록표. 아저씨들 기록표.
이거 어디 갔지? 안 돼요.
파울?
아, 60 찍었는데.
자, 두 번째.
뭐야? 야, 내 거. 나도 손 들고 싶다.
살짝 아쉽죠?
아니, 1차에 왜 이렇게 쫄았어? 아이고?
저 요즘 그거예요. 슬럼프. 다 기록 다 안 나와요.
너무 떨려요.
아, 진짜. 아, 진짜 긴장이 됐어.
나 잘.
아니, 부탁받은 겁니다.
대신 그런.
몇이야? 41.
용인 캠퍼스 옆으로 우리 안양 캠퍼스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삐끗했고. 올랐다가
내려갔습니다.
근데 저 오늘 10미, 20미 다 신기록입니다. 축하한다.
다른 것.
네? 다른 거요? 제멀은 똑같이 나왔고요. 배근력도 좀 낮게 나왔고요. 네, 자전거는 2cm 좀 낮게 나왔어요.
일어나서 누구? 박서준 정답 앞으로 나오세요. 누구? 송단 정답 앞으로 나오세요. 저요. 누구? 네, 안주혁 정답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친구 이거. 모자 쓰고.
화내지 마세요. 화내지 마세요. 그러니까 화내지 마세요. 누구라고요? 아이 갑니다. 자, 미안해, 미안해. 섞여줄게. 서운해하지 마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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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운해요. 일로, 일로, 일로. 선물 2개 가져가. 자, 저 2개 가져가세요. 자, 간단하게 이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내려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볼 탈락 안 했어요. 자리에서 한 번씩 일어나 주세요. 탈락 안 하신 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아주 많네요. 예, 많습니다. 자, 이어서 10m 왕복 달리기 남자 1위 강준호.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학생분은 뒤쪽에서 잠시 대기를 해주시고요. 자, 이어서 제자리 멀리뛰기 여자 1위 부분, 네, 두 분, 네, 준비를 해주시고요. 여자 1위 박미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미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메디시다. 네, 상장이 보이게 앞에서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할 테니까요. 상장을 펼쳐서 앞쪽에 있는 카메라를 함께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위 박미서, 메디시볼 던지기 부문입니다.
이게 수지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m 왕복 달리기 여자 1위 박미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어서 메디시볼 던지기 부문입니다. 이어서 우리 관악 캠퍼스 원장님 모셨습니다. 박수! 이어서 우리 수지 용인 캠퍼스 원장님입니다. 박수! 자, 다음으로 우리 자, 이어서 우리 수지 용인 캠퍼스 원장님입니다. 박수! 자, 다음으로 우리 안양.
관악이요. 저 알아요. 유명하시잖아요. 저 나오고 싶어요. 컷하지 마세요. 저 꼭 내보내주세요.
이름이 뭐예요?
저 유지수.
지수?
네.
옆에 있는 이름이 뭐예요?
지영.
지영? 아, 신기하게.
꼭 내보내주세요. 자, 전부 다 짐 챙기세요, 짐. 저 근데 지금 심리 1등이에요.
좋겠다. 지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